4월 1992년 어느 날, 한 가정의 세 사람이 집에서 잔인하게 살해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세 명의 희생자가 총에 맞아 사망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게다가 어머니의 얼굴은 극도의 공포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조사 후 경찰은 범인이 희생자 부부의 아들인 다나 제임스 유엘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다나 제임스 유엘은 1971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습니다. 다나의 아버지 데일은 엄격하고 단호한 사업가로 소형 비행기를 판매하여 큰 재산을 모았습니다. 이후 그는 농장에 투자하여 자산을 지속적으로 늘렸습니다. 이 사업가의 총 자산은 800만 달러였습니다. 다나의 어머니 글리는 한때 CIA에서 잠시 일하다가 교사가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유엘 가족은 성공적인 경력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나는 거짓말을 자주 하고 이야기를 꾸며내곤 했습니다. 대학에 다니면서 다나는 자신이 18살에 주식 중개인으로 일하며 수백만 달러를 벌었다는 이야기를 꾸며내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이 젊은이는 돈과 명품 옷을 좋아했습니다. 다나는 자신이 원하는 BMW를 소유하고 있으며 많은 돈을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자 간의 관계는 매우 긴장되어 있었고 둘은 거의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실이었습니다. 1992년 4월 19일 데일과 글리 부부와 딸 티파니는 캘리포니아 선사이드의 집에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가족이 주말 해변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직후 발생했습니다. 글리와 티파니는 먼저 집에 돌아와 총에 맞아 사망했고 데일은 개인 비행기로 나중에 도착했습니다. 데일이 집에 들어섰을 때 범인은 즉시 이 사업가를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했을 때 다나는 여자친구 모니카와 그녀의 아버지와 함께 휴가 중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이 강도 살인사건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수사관들이 조사한 결과 많은 의문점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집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심지어 범인은 범행 후 현장에 탄피를 주어 증거를 지우려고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다나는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여전히 그를 의심했습니다. 의심은 다나가 소식을 들었을 때 아무런 슬픔을 보이지 않았고 가족의 전 재산을 즉시 상속받지 못하자 분노를 표출한 것으로 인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다나는 살인범을 잡기 위해 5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이러한 판단으로 경찰은 다나를 알리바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범행 동기가 있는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억만장자 아버지의 유언장에 따르면 다나는 800만 달러에 달하는 그의 대저택을 상속받는 유일한 상속인이었습니다.
또한 부모와 누나가 사망한 후 다나는 자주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부검 결과를 물었습니다. 이로 인해 수사관들은 더욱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다나가 매우 똑똑하고 일찍 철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나는 친구가 별로 없었고 유일한 친구는 조엘 라도브치, 조엘 라돕시치였습니다. 다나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경찰은 조엘과 접촉했습니다. 그러나 조엘이 곧 저를 체포하려고 하나요? 라고 열성적으로 묻자 경찰은 즉시 그에게 집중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조엘은 공중전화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이를 알고 있던 경찰은 어느 날 조엘이 전화를 걸 때 사복을 입은 경찰이 옆에서 전화를 사용하는 척하며 다가갔습니다. 그 경찰은 조엘이 다나에게 25만 달러를 보내라고 요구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는 다나의 재정 능력을 초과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여러 은행 거래에서도 다나가 친구에게 큰 돈을 지불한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조엘이 살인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많은 의심스러운 물건을 구매했다는 것을 발견하면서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는 총에 사용되는 소음기 제작에 관한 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책은 오랜 친구인 잭 폰스에게 보내졌습니다. 조사를 확대하면서 경찰은 잭이 억만장자 데일 유엘이 침실에 숨겨놓은 총과 같은 종류의 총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신문하자 잭은 자신이 무관하다고 주장하며 누군가가 그의 총을 훔쳤다고 말했습니다. 수사관들은 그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그를 기소할 증거를 찾지 못해 조사는 진전되지 않았습니다. 유엘 가족 살인사건이 발생한 지 3년 후 경찰은 조엘의 집을 수색할 수 있는 영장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경찰은 10개 이상의 반으로 쪼개진 테니스공을 발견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테니스공의 색상, 질감, 염료, 화학 성분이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섬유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증거를 확보한 경찰은 3명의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잭은 나중에 관대한 처분을 받기 위해 협조를 받아들였고 500달러에 조엘에게 총을 팔았다고 자백했습니다. 며칠 후 조엘은 총을 돌려주며 그것을 버리라고 요청했습니다. 결국 모든 진실이 밝혀졌고 다나는 자신의 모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방탕한 생활을 하던 이 불효자는 부모가 빨리 죽기를 바랐고 그들의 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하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다나가 재산을 상속받지 못한 이유는 데일 부부가 유언장에 다나에게 25세까지 돈을 공급해줄 사람을 신탁자로 지정했기 때문입니다. 25세에서 30세 사이에 다나는 투자 수익을 받을 수 있지만 회사의 책임을 맡을 수는 없습니다. 이 자산은 당장 받지 못할 수 있지만 부모와 여동생이 사망하면 다나는 생명보험금으로 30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날이 매우 멀리 느껴져 다나는 친구를 고용하여 피해자들을 제거했습니다. 범인은 또한 여동생과 재산을 나누기 싫어서 그녀도 부모와 같은 운명을 맞게 했습니다.
다나는 조엘에게 경보를 해제하는 비밀번호와 함께 열쇠를 건네주고 데일의 침실에서 총알을 꺼내는 방법을 안내하여 끔찍한 음모를 실행하도록 했습니다. 결국 3년간의 수사 끝에 1995년 3월 2일 두 범죄자가 체포되었습니다. 재판은 8개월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검찰은 이웰이 탐욕에 의해 동기부여되었고 라돔시치에게 자신의 가족 재산의 일부를 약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심원단은 11일 동안 숙고했습니다. 그들은 퐁스의 증언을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했으며 그가 인정한 것보다 더 많은 살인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의심했지만 이웰과 라돔시치가 1급 살인죄를 저질렀다고 판단했습니다. 1995년 재판에서 다나와 조엘은 의도적인 살인죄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잭은 증언을 제공한 덕분에 감옥에 가지 않았습니다. 명예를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돈과 재산 때문에 자신의 가족, 친구에게 잔인한 짓을 서슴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늘은 결국 주머니에서 빠져나오듯 범죄는 경찰과 당국의 눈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Jessica Kumala Wongso dinyatakan dibuka dan terbuka untuk umum. Duduk.
2016년 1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가장 큰 쇼핑몰에서 충격적인 살인사건이 발생하여 국가 전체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범인은 27세의 제시카 웡소로 밝혀졌으며 그녀는 잔인하게도 커피 한 잔으로 가장 친한 친구를 독살했습니다. 무엇이 그녀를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게 했을까요? 이번 사건을 깊이 파헤쳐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제시카 웡소와 미르나 살리이는 모두 인도네시아 출생으로 호주 시드니의 빌리 블루 디자인 대학에서 학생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 자주 이야기를 나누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학업을 마친 후 미르나는 인도네시아로 돌아가 일을 시작했고 제시카는 호주에 남아 뉴사우스웨일즈 앰뷸런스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했습니다. 제시카가 호주에 머문 7년 동안 그들과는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나중에 제시카가 인도네시아로 돌아오면서 그녀는 옛 친구들과의 재회를 열망했습니다. 특히 학교 시절의 절친 미르나와의 만남을 고대했습니다. 두 소녀의 감동적인 재회를 기대할 수도 있었지만 그것은 미르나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살아있는 날이었습니다. 2016년 1월 6일 미르나 살리이는 제시카와 자카르타의 붐비는 그랜드 인도네시아 쇼핑센터의 올리비에 카페에서 만날 준비를 하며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날 오후 5시경에 만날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상한 점은 제시카가 약속 시간보다 90분 일찍인 오후 3시 32분에 만남 장소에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카페에 도착한 그녀는 주변을 둘러보고 입구 근처의 테이블에 앉았다가 갑자기 자리를 떠났습니다. 약 40분 후인 오후 4시 14분경 제시카는 3개의 가방을 들고 카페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다시 카페 주변을 서성이다가 이번에는 화분 뒤에 있는 은밀한 테이블을 신중히 선택했습니다. 자리 잡은 후 제시카는 카페의 감시 카메라를 바라보며 천천히 3개의 가방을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이후 제시카는 즉시 카운터로 가서 칵테일 2잔과 아이스 커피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이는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친구와의 약속 시간까지 30분 이상 남았는데 왜 이렇게 일찍 음료를 주문했을까요? 10분 후 서버는 제시카의 테이블에 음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놀랍게도 제시카는 세 잔의 음료를 가방으로 덮고 다시 한번 카메라를 응시하며 음료가 완전히 가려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제시카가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었음은 거의 확실했습니다. 아무도 그녀의 계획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할 줄은 몰랐습니다. 오후 5시 16분경 제시카의 두 친구 미르나와 주이타가 만남 장소에 도착했고 모두가 다시 만난 것에 기뻐했습니다. 세 사람은 이야기를 나누던 중 미르나는 제시카가 미리 주문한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맛이 좋지 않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녀는 제시카에게도 마셔보라고 제안했지만 제시카는 완강히 거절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미르나는 이상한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손과 다리가 떨리고 지속적인 기침을 했습니다. 친구의 상태가 악화되자 주이타는 카운터로 달려가 커피에 대해 직원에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상황을 설명하기도 전에 미르나는 입에 거품을 물고 모든 사람의 놀란 눈앞에서 쓰러졌습니다. 카페 직원들은 패닉 상태에서 미르나를 아부디 왈로요 병원으로 급히 이송하기 위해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불운한 젊은 여성은 같은 날 오후 6시에 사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는 사후 검시와 관련된 금기가 있지만 경찰은 독극물 중독을 의심해 미르나의 가족에게 절차를 허락하도록 촉구했습니다. 희생자의 아버지 에디 살리인 씨는 딸의 비극적인 죽음이 있은 지 4일 후인 2016년 1월 10일에 검시 절차를 허락했습니다. 실제로 경찰은 미르나가 사망한 지 약 70분 후에 첫 번째 검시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검시에서야 그녀의 위에서 청산가리가 발견되었습니다. 미르나의 위와 그녀가 마신 커피에서 청산가리가 발견된 것과 카페의 CCTV 영상에 찍힌 수상한 행동들로 인해 제시카 왕소는 이 사건의 주요 용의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독극물이 작용하여 피해자가 경련을 일으킬 때 감시 카메라를 통해 본 제시카의 차가운 만족스러운 미소는 조사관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녀는 친구가 겪는 고통을 즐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2016년 1월 30일 제시카는 계획적인 살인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그녀의 친한 친구 미르나 살리인의 죽음 뒤에 숨겨진 동기와 상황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미르나의 죽음 뒤에는 제시카에게 해주었던 연애 조언이 있었습니다.
예비 재판에서 제시카는 미르나가 호주 남자친구 패트릭 오코너와의 결별을 권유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무례한 행동과 약물 중독 때문이었습니다. 미르나는 내가 미래가 없는 그런 패배자와 데이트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제시카는 말했습니다. 조사관들은 제시카가 친구의 가혹한 말 때문에 미르나를 해치려고 계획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또 다른 이론은 친구의 결혼과 행복에 대한 질투가 제시카를 범죄로 이끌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시아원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제시카는 2014년 말에 남자친구와의 결별로 여전히 상처를 받고 있었습니다. 호주에서 제시카의 삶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복잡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녀는 4차례 자살을 시도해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음주 상태에서 교통사고를 일으켰다는 혐의를 받았고 동료와 상사를 협박한 혐의도 있었습니다. 호주 당국은 제시카의 전 남자친구가 그녀의 감정적 불안정성과 통제할 수 없는 행동 때문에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했다는 정보도 제공했습니다. 이 모든 세부 사항을 나열하는 것만으로도 제시카 웡소의 심리적 불안정을 강조하는 데 충분합니다. 2016년 10월 27일 수개월의 법적 절차 끝에 자카르타 법원은 제시카 웡소에게 의도적인 살인 혐의로 20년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제시카는 판결을 듣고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주저없이 사건을 끝까지 추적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저는 이 법원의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부당하고 편향된 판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시카는 판결을 들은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녀는 살인 행위를 부인했을 뿐만 아니라 법정 밖에서도 미소를 지으며 언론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변호 과정에서 제시카의 변호사들은 커피에 들어간 독극물의 양이 적어 그것이 미르나의 사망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죽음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미르나의 몸에서 발견된 독극물의 양이 300mg에 달한다는 점을 들어 이 논리를 즉시 기각했습니다. 제시카 웡소가 사이아나물 커피로 절친을 독살한 사건은 종결되었지만 이 악명 높은 사이아나물 커피 사건은 여전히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이야기는 아이스 콜드, 살인, 커피, 그리고 제시카 웡소라는 제목으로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로도 제작되었습니다. 결국 범인은 마땅한 처벌을 받았지만 무고한 피해자의 고통과 기억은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제시카가 자신을 깊이 아껴주었던 친구의 목숨을 차갑게 앗아가고 법정에서 아무런 후회나 회한 없이 미소를 지은 이유를 아무도 완전히 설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는 제시카와 같은 복잡한 과거와 불안정한 심리를 가진 살인자를 더 이상 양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 섹션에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